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엘리바스는 하나님은 당신께 구하는 자에게 측량할 수 없는 복을 주시고 불의를 행하는 자에게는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욥에게 천사가 아닌 하나님께 이 고난에서 건져주실 것을 요청해야 한다고 충고합니다. 그러나 지금 욥에게 중요한 것은 고난에서 해방되는 것 자체가 아닙니다. 의로운 욥에게 엄청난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는 일입니다.